어, 요새 됐다. 자, 반갑습니다. 고기오빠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구독자분들과 좀 같이 동출을 나왔어요. 여기는 이제 보령의 허육도인데요. 어, 오늘 물때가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서 왔는데, 아, 또 막상 와보니까 물이 굉장히 맑습니다. 약간만 뿌려줬으면 진짜 잘 나왔을 것 같은데 굉장히 맑네요. 지금 마을 앞에서 잠깐 한 삼십 분 정도 해봤는데 한 마리 나오고, 뭐 구독자분들 쭈꾸미하고 갑오징어 이렇게 잡으셨는데, 어, 저는 지금 이제 갯바위, 갯바위로 나와가지고 여기서부터 탐사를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오늘 이제 아까 사이즈 굉장히 큰 거 잡았거든요. 얼마나 큰 사이즈가 나올지 굉장히 기대되는데, 어, 지금 날물, 날물 그 간조 한 시간 반 정도 전이에요. 딱 좋을 시간이니까 지금부터 빨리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합니다. 물이 지금 아주 그냥 잘 빠지고 있어 가지고, 어, 아주 재밌는 낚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뒷모습이라 좀 그렇네요. 아, 좀 뒷모습이라. 아, 사이즈가 괜찮아요. 자, 나옵니다. 자, 빨리 나오세요. 음. 자, 아, 자, 아주 사이즈가 괜찮은 녀석이라도 엄청 좋진 않네. <laughs> 엄청 좋진 않네요. 야, 물을 뿜으세요. 자, 한 마리, 한 마리 했어요. 자, 오세요. 바위에 걸린 채로 살살 액션을 줬더니 물었습니다. 하, 근데 쭈꾸미네. <laughs> 이 자식이 말이야. 에? 네가 너무 어떻게 이 자식아. 자, 사이즈 괜찮고요. 아, 입질 기가 막히게 들어왔네. 아, 툭 때리는 입질로 들어왔습니다. 자, 오십시오. 빨리. 아, 아주 장타에서 와갖고 굉장히 멀리 옵니다. 음, 사이즈 뭐 아주 좋죠. 뭐 이 정도면 뭐 기가 막히죠.
툭 때리는 입질로 그냥. 으아차, 우와, 아우, 사이즈 크면 사이즈 커. 어우, 아, 저거 씨, 야, 몸을 여기까지 쏘냐. 조류가 가네? 원래? 이거 봐라. 원래? 자, 한 마리 또 왔습니다. 어, 갑자기 급 조류가 가요. 아, 얘는 좀 작네요. 생각보다 좀 작아. 자, 아, 금방 입질 한 녀석이 따라와서 물은 것 같아요. 자, 살살 끌어봐. 별로 그렇게 크질 않아서 살살 꺼내보죠. 음. 아, 자, <laughs> 한 마리 또 나왔고요. 조류가 가기 시작했습니다. 이쪽으로 들어오네요. 물이, 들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 자, 톡 하고 입질이 왔는데, 자, 어, 아, 안돼, 걸리지 마. 어, 걸리면 안 돼. 어, 걸리면 안 돼. 야, 이게 쭈꾸미가 없는데 톡 하고 돌아왔는데 쭈꾸미인가 봐요. 음, 아, 역시 쭈꾸미네. 아, 톡 하고 돌아왔는데 쭈꾸미가 나오네. 사이즈 좋아요. 자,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자, 사이즈가 좋아 다행입니다. <laughs> 자, 또 한 마리 들물 포인트에서 한 마리 했습니다. 육도 몇 명 내렸어. <laughs> 어, 어, 여기 씨, 물 들어와갖고 못 내리겠는데.
지긋지긋하네, 지긋지긋해. 어, 물차, 물차! 물! 어. 아유, 그냥 지긋지긋한 갑오징어입니다. 아, 아주 그냥 청물이에요, 청물. <laughs> 한 마리 잡기 어려워. 아, 징그럽다, 진짜. 진짜 어렵네, 이 자식, 이거. 한 마리 잡기 진짜 어려워. 우후, 아싸. 아우. 허역도 지금 물색 보이시죠? 와, 와, 허역도 물색 이렇게 깨끗한 거 진짜 여기 오면서 처음 보는데, 청물이 꼈어, 청물이. 아, 지금 막 들물 엄청 진행 중이라 지금 엄청 나와야 되는데 청물이 껴가지고 와, 엄청 예민하고요. 뭐 잘 안 나와요. 아니, 그 쭈꾸미도 잘 나오는데 쭈꾸미도 안 나오고 오늘은 아주 또 힘든 낚시를 하고 있어요. 야, 이거 오늘 한 그래도 한 삼사십 마리는 좀 잡겠다 싶어서 기대를 하고 왔더니 역시 기대 탓인가? <laughs> 어째 아침부터 영목항이 맑더라고요. 아, <laughs> 영목하게 말고. 아, 오늘 살짝, 그러니까 살짝 잡아갖고 살짝 당겼다 노는 애들이 엄청 많네, 지금 보니까. 그리고 날물 때는 그래도 입질 시원하게 돌아왔거든요. 아, 들물 때 계속 이런 지금 형식으로 살짝 당겼다 놓고 당겼다 놓고 계속 그러네, 애가. 어렵습니다, 어려워. 자, 한 마리 왔네. <laughs> 뭐예요? <laughs> 쭈꾸미 같은데, 이거. 쭈꾸미 같아. 쫙 떠오르는 게, 아, 갑돌이네? <laughs> 작아, 작아. <laughs> <laughs> 갑다리. 오, 이걸 안 눌 거군요. 안 눌렀어요. 아, 한준이 참. <laughs> 아, 너 오늘 집에 안 갈 거냐? <laughs> 한준이 그냥 멘탈 쪽쪽 나가는구나, 그냥. 멘탈 쪽쪽 나가. 아, 이렇게 던지면 나오는데.
아, 집에 안 가.
아, 그렇지. 작다. 작아. 터. <laughs> 자, 오늘은 좀 저조합니다, 생각보다. 갑오징어 이제 오늘 열한 마리 잡았었고요. 조금에 뭐 한 대여섯 마리 정도 돼요. 자, 뭐 그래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양은 꽉 차네요, 꽉 차. 자, 반갑습니다. 고기오빠입니다. 자, 또 오늘, 아, 섬 갔다 왔습니다. 섬 갔다 왔는데, 어, 허육도 들어갔다 왔거든요. 오늘 이제 구독자분들하고 동출해서 갔다 왔는데, 아, 이게 썩 많이 나오질 않아 가지고, 아, 살짝 아쉽습니다. 아, 그거 좀 일찍 나왔어요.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갖고 아주 그냥 물이 완전히 맑은 새. 와, 진짜 서해안에서 보기 힘들 정도로. 와, 나는 청물이라고 하잖아요. 청물이 꼈네 또. 와, 아침부터 딱 보니까 너무 맑아. <laughs> 오늘도 안 되겠구나 라고 했더니 역시 별로 조황이 좋지 못했습니다. 이제 아, 구독자분들은 좀 많이 못 잡으셔서, 아, 좀 더 좀 가슴이 좀 아팠는데, 일단은 그래도 오늘 즐겁게 잠시간의 만남이었지만, 아, 즐겁게 보냈고요. 자, 오늘 잡아온 거, 자, 저, 또 저희 한 잔 먹으려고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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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뭔지 알죠? 갑오징어, 갑오징어 찜, 갑오징어, 갑오징어 또 해물찜 같이 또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. 갑오징어 네 마리 했는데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양이 엄청나네요. 자, 일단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게 또 얼마나 그냥, 야, 너 뭐냐, 고심 끝에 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맛있으면 어떡하지?
맛있을 거야.
<laughs> 맛없으면 요거나 먹으면 돼. <laughs> 맛없으면, 맛없으면 요거나 먹으면 돼. 자, 한잔 하겠습니다.
어우, 역시. 아, 요거하고 이렇게 이렇게 자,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네.
맛있어요?
응.
음, 그래. 음. 잘 됐어요.
요리 잘해.
<laughs> 야, 야, 이게 해물찜 장사해도 되겠어. 아우. <laughs> 아유, 또 오버한다. <laughs> 뻥이고요. 아, 먹을만해, 먹을만해. 아, 아주 먹을만합니다. 아, 좀 특이하게 감자 좀, 감자 좀 넣었어요. 감자 좀 한번 먹으려고.
아,
감자. <laughs> 감자.
무 아니었어요?
묻었어, 묻었어. 양념에다 좀 먹으려고. 응? 에이, 그 간장하고 양념 넣고 먼저 익혔더니 감자 조림 맛이 나는데 <laughs> 해물 맛이 안 나고 감자 조림 맛이 나. 아, 맛있습니다. 오늘.
성공입니다.
응?
성공이야.
성공이지. 그지. 또 그럴 줄 알았어. 역시 성공할 줄 알았어. 아우, 몇 번 실패해가지고 지금 계속 양념 더 넣고 양념 더 넣고 하는 거야. <laughs> 자, 아니 오늘 딱, 딱 들어갔는데 딱 던지자마자 이따만 이따만 거 하나 나온 거예요. 세 명 히트 쫙 던졌는데 세 명 히트 해갖고, 아니 한 분은 앞에서 떨기고 저하고 이렇게 던지자마자 나오길래 와, 어? 이거 총구린도 오늘 되나 싶었는데 역시 <laughs> 안 나와, 안 나와. 아, 징글징글해, 징글징글해. 이제 조금 이제 몇 마리 잡고 저쪽으로 이제 날물 포인트로 들어가서 낚시를 좀 했는데, 아, 마이크가 또 안 됐네. 아, 마이크가 안 돼가지고 아무 소리 안 나. <laughs> 환장하겠어요, 진짜. 아, 진짜. 아, 왜 그런지 모르겠네. 분명히 확인했는데. 그래가지고 좀 마이크 더빙 넣을 거예요. 더빙. 더빙으로 해서 좀 넣고요. 그래도 야, 사이즈가 진짜 확실히 엄청 커졌어요. 어우, 막 입질이 초반에 이제 날물 때는 입질이 굉장히 세게 들어왔거든요. 아주 탁, 탁, 탁 막 이렇게 막, 막 땡기고 막 이런 식으로 막 엄청 좋았는데, 날물 딱 끝나고 들물 되자마자 아, 예민해. 살짝 슉 땡기고, 아, 나 또, 아, 챔질하, 슉 땡기고 딱 챔질하면 늦었어. 또 좀 있다가 슉 땡기는데 살짝 들어보면 또 늦었어. 와, 좀 예민한 게 좀 많아. 이렇게 땡기면, 이렇게 딱 땡기면 이렇게 입질이 뭔가 탁 하고 이렇게 잡는 입질이 딱 느껴져야 되는데, 슉 이렇게 땡기는 입질로 한 대여섯 번, 대여섯 번 진짜 후킹 실패해가지고, 아, 얘들이 좀 아무래도 청물이다 보니까 좀 민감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아, 쭈꾸미도 쭈꾸미 잘 안 타고 좀 오늘은 좀 어려웠던 그런 날이었던 것 같아요. 뭐 제가 열한 마리 잡긴 했는데 쭈꾸미 한 다섯 마리 정도 하고 열한 마리 잡긴 했는데 좀 같이 가신 분들이 좀 많이 못 잡아가지고 아, 또 그냥 또 좀 처음 왔고 좀 같이 오늘 막 물때도 좋고 그래갖고 좀 많이 잡을 줄 알았더니 아, 좀 가슴이 아프더라고. 그냥 인사하는데 너무 가슴이 아파. <laughs> 괜히, 괜히 미안해. 못 잡았고 내가 괜히 미안하네. 아, 참. 아, 아침에 또 다시 반에 만나가지고 잠도 못 주무시고 다들 오셨을 거예요. 아, 다음에, 다음에는 좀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도 얼굴 뵙고 하니까 그래도 재밌게 저는 그래도 기분은 되게 좋았습니다. 만나서 되게 반가웠고요. 아, 그 로드 좀, 좀 이게 이렇게 좀 적응하기가 좀 힘드셨었나 봐요. 아, 많이 못 잡으셨고 아쉽더라고요. 되게 그래도 일찍 들어가가지고 일찍 나왔어요. 뭐 한 시 반 뭐 그때 나왔어요. 진짜 일찍 나왔어요. 거기 이제 빠지가 하나 이렇게 있는데 그걸 낚시를 못하게 해가지고 아마 더 했으면 몇 마리 더 나왔을 텐데 다들 이제 막 피곤하시고 하니까 <laughs> 들어가실까요? <laughs> 다 들어가실까요? <laughs> 아, 진짜, 진짜 피곤하실 거예요 오늘. 괜히 좀 너무 일찍 만나. 그렇다 다 여섯 시 좀 넘어서 들어갔으니까 그래도 얼추 시간은 맞긴 했는데 아침 만나고 라면 한 그릇씩 먹고요. 그리고 이제 들어가서 좀 조황이 좋았으면 괜찮은데 안 좋아서 뭐 어쩔 수 없죠. 뭐. 뭐 제 힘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. <laughs> 다음에는 많이 잡힌 날로 한번 해서 다시 한번 가야 되겠습니다. 아, 아, 오늘 원래 저거 갑오징어 미역국 해 먹으려고 그랬거든요. 아, 와이프가 싫대. <laughs> 맛없을 것 같아. <laughs> 아, 나, 아, 계속 일주일 내내 <laughs> 갑오징어 미역국 해 먹었는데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, 어, 미역국 어때? 그랬더니 표정이 썩이야. 아이고, 싫구나. <laughs> 그래갖고 원래 좀 오삼볶음 좀 해 먹으려고 했는데, 어, 고기 더럽게 비싸. <laughs> 마트 갔더니 앞다리살 한 개 구천 원이야. 그래갖고, 아, 갑오징어 그냥 몇 마리, 네 마리, 네 마리 한 건데, 해물 탕 끓일까 찜 할까 하다가 찜이 땡겨가지고 찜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잘 됐네요. 음. 우와, 쭈꾸미도 엄청 커져가지고.
조금이야.
<clears throat> 이거. 그래도 좀 작은 거는 없고 확실히 시월 한 중순 가까워지니까 사이즈가 크니까 아, 이게 손맛이 기가 막혀.
커.
우와, 우와, 샤샤샤 막 와, 손맛이 기가 막히더라고요.
좀 지나면 이제 더 커지겠죠. 이제 마리수는 좀 떨어지더라도 한 마리 잡으면 이제 큰 시즌이 됐으니까 이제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아, 그 묵직한 느낌, 그 느낌 쫙쫙 당기는, 쫙쫙 당기는 그 느낌 느끼면서 또 한번 해보죠. 어, 이번에 이제 제 휴가 가요. 드디어 이제 드디어 휴가 갈 때가 됐습니다. 참고 참았어 진짜. 남들 다 갈 때 가고 싶은 마음을 막 누르고 휴가 남해로 갑니다. 남해. 남해로 가는데, 아, 장모님 모시고 이렇게 가, 가야 돼가지고, 아, 남해 가면 좀 뵙고 싶은 분들이 몇 분 계시긴 하는데 좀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 이제 좀 이제 나중에 한 십일월 달쯤 되면 이제 그때 좀 제가 밑으로 내려가서 얼굴 좀 뵙고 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앉아주시죠. 아, 술이 아주 쫓쫓하네, 술 쫓쫓. 아, 근데 그 저희가 술 맨날 먹잖아요. 많이 안 먹어요. <laughs> 저 술 많이 못 먹어요. <laughs> 아침에 라면 먹는데 그 이제 지인분이 아, 소주 한 잔 <laughs> 생각나갖고 하면 다 아무도 안 드시더라고. 갖고 둘이서 그냥 한 잔씩 먹었는데 술 되게 좋아하냐? 저 술 많이 안 좋아해요. <laughs> 아, 이건 너무 뻥인가? <laughs> 근데 진짜 많이는 안 먹고요. 딱 요거 요거 있잖아요. 요거 요거 한 병씩 먹습니다. 한 병씩. 저는 더 많이 못 먹어요. 딱 이거 딱 좋아요. 이거 한 병씩. 일 병 아니겠습니까? 그죠? 일 병 딱. 이거 한 병씩만 먹고 끝나니까 오늘도 변함없어요. 이거 남아도 또 내일 먹고 한 병씩. <laughs> 못 믿으시는 것 같은데 진짜라니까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또 요거 저희 요거 한 잔 먹고, 아, 이거, 이거 먹방이 더 길었으면 좋겠어. <laughs> 몇 마리 못 잡아도 이게 좀 먹방으로 떼면 되는데. <laughs> 아, 아, 참.
안 봐요.
편집은 오늘 내일 해가지고, 음, 아, 어차피 이거 올라가겠구나. 미리 하는 게 아니니까. 최대한, 최대한 빨리 해서 올리겠습니다. 최대한 빨리 해서. 그냥 한 번 밀리면 대책 없더라고요. 아, 빨리빨리 해야 돼요. 음. 아, 요거 진짜 맛있는데. 와, 요거, 요거. 자, 그러면은, 음, 아니, 그, 밑에 이제 가가지고, 저 무늬 오징어 그 채비 사놓은 거 한 칠, 팔 년 됐거든요. <laughs> 채비 그대로 있어.
해보지 않았어요.
<laughs> 한번 가서 좀 아침에 좀 한번 흔들어 보고요. 그리고 또 갈치가 사이즈가 크대요. 밤에 갈치 한번 잡을게. 갈치 한번. 갈치 도전! 갈치 한번 도전. 뭐, 잘 나오면 사지까지도 나온다고 하니까 갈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대충 던져서 강하면 잡히는 거 아닌가요, 갈치? <laughs> 자, 그럼 이거 한 잔 먹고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잡아줘야 되는데 장모님한테 이쁨 받으려면 <laughs> 계속 맛있는 걸 해드려야 돼요.
아, 좋다. 아, 이 맛에 뭐 낚시하는 거죠 뭐. 아, 쭈꾸미 하나 먹어야겠습니다. 쭈꾸미. 음. <laughs> 음. 아, 맛있네요. 아, 어, 조금 남았어. 진짜 술 별로 안 좋아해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제 오늘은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. 음, 다음 영상은 아무래도 남해 쪽이 되겠습니다. 아, 진짜 봉갑오징어 이후로 남해 이제 또 처음 가네요. 살짝 기대감이 있어. 물때 맞춰서 가는 거거든요. <laughs> 와이프는 몰랐겠지만 <laughs> 살이 맞춰서 가는 거예요. 다.
네.
그래가지고 어, 이제 남해편에서 뵙도록 하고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아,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아, 아, 지금 구독 좀 눌러주세요. <laughs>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자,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